다음 질문은 두 주키퍼님께 질문해 주셨는데요. 먼저 강철원 주키퍼님부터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번 영화가 바오 패밀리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어떻게 다가갔으면 좋겠는지를 질문해 주셨습니다.
네, 영화 잘 봐주셔서 굉장히 감사합니다. 일단은 푸바오를 보내고 또 우리 남아있는 루이 후이를 돌보고 있으면서 사실은 바오 패밀리가 저희들뿐만 아니고 많은 분들에게 큰 영향을 미쳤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어려운 시기에 우리 푸바오를 만나게 되고 그 푸바오를 통해서 많은 희망을 얻었다, 그리고 용기를 얻었다, 새로운 삶을 얻었다 하시는 분들이 너무도 많으셨어요. 그리고 그런데 이 푸바오가 떠나게 되면 그분들의 또 마음에 아마 혹시 공허함이, 슬픔이, 괴로움이 또 다시 찾아오진 않을까라는 걱정을 또 많이 했었습니다. 근데 지금 이렇게 영화를 찍게 되고 영화가 개봉을 하게 되면서 아마 그분들에게도 위안이 되고 또 푸바오, 바오 패밀리를 몰랐던 분들에게도 아마 새로운 우리 동물들에 대한 인식이 달라지는 기회, 그리고 또 이분들에게 많은 우리 바오 패밀리들이 오래 기억될 수 있는 그런 영화로 자리매김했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. 감사합니다.
네. <laughs> 사실 저는 오늘 조금 전에 처음 봤거든요, 영화를. <laughs> 그래서 분명히 조금 특별한 시기에 이별하는 그 과정을 통해서 슬픈 감정을 나누게 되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 하지만 저도 일상에서 약간은 조금 잊혀졌던 푸바오에 대해서 특별한 그 만남과 소중했던 시간들을 다시 떠오르게 하게 되더라고요. 그리고 집에 가서 다시 한번 찾아봐야겠구나, 나의 그 소중한 시간들을. 그리고 다시 한번 또 보고 싶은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. 그래서 관객분들도, 저도 바오 패밀리를 좋아하는 가장 옆에서 그런 사람이잖아요. 아마 관객분들도 같은 생각을 하실 것 같고요. 꼭 그렇게 하셨으면 하는 바람이네요. 네.
네, 그럼 다음 질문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.